에베소서 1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찬양은 창조의 목적이다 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분명히 세상 사람과 구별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은 그 삶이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때로는 비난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도들의 삶은 누가 뭐라고 그래도 이 세상에서 어떤 삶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삶이고, 그리고 후회가 없는 삶이고 거룩한 삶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다 혹은 교인이다 할 때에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의 그 장례식에 오면은 놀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분명히 장례식이고 비통함과 절망과 그 슬픔으로 가득해야 될 자리에 평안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표정에서 또 감정에서 무엇인가 다 이룬 듯한 그런 만족감과 의연함에 세상 사람들은 적지 않게 놀란다고 합니다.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주일을 꼬박꼬박 지키죠. 주일도 꼬박꼬박 지키고 놀 것 다 노는 것 같은데, 그런데 보면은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아가지고 또 신기하다 그런 말들도 합니다. 옛날에 그 제주도에 어느 마을에 그 예수 믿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뭘 하면은 요즘 말로 하면은 대박을 치는 거예요. 뭘 하기만 하면은 다 대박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그 교인을 이제 따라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교인이 과일나무를 심으면 같이 따라서 과일나무를 심고, 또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면 따라서 자기 자녀들도 학교에 보내고, 또 주일날이 되면 이제 교회 가잖아요. 그러면 또 따라서 교회 가가지고 함께 예배에 참석도 하고, 그랬더니 이 마을이 복을 받아가지고 그 마을 단위로는 전국에서 제일 잘 사는 마을이 되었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제가 차를 타고 가다가 <clears throat> 유튜브를 이렇게 열어봤는데 그 분당 우리 교회에 이찬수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 그 설교 영상이 이렇게 올라왔더라고요. 근데 보통 때 같으면 그냥 지나가는데 그날은 제목이 너무 자극적이어가지고 제가 한번 클릭을 해봤습니다. 제목이 뭐냐 그러면 한국 교회는 끝났다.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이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그러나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봤거든요. 근데 이게 그 설교 온편 설교가 아니고, 그러니까 요점만 한 1분 정도 이렇게 요점만 딱 올라오는 그런 그 영상이라서 앞뒤 문맥은 모릅니다. 모르는데 그냥 이 목사님이 거기서 한 말씀의 내용이 뭐냐 그러면, 얼마 전에 지하철에서 목사가 그 불법 촬영을 하다가 붙잡혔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부끄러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니까 교회 이미지가 너무 많이 이제 안 좋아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전도하는 것도 너무 어려워졌고, 무엇보다도 이제는 내가 교인이다라는 것을 밝히기조차 부끄러운 세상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틀린 말은 아니죠. 한국 기독교의 위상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국 교회 전체가 그런 것은 아니죠. 오히려 그런 불미스러운 일들을 일으키는 사람은 극소수이고, 아직도 많은 곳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고 봉사하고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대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님들도 갈수록 바뀌어지는 세상이지만 우리가 먼저 사랑하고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주위의 이웃들에게 기쁨을 주고 또 소망이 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저희 집사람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 집사람이 찬송을 하루에 10곡을 한답니다. 10곡. 그런데 자기는 10곡을 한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한 20곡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예. 새벽에 저는 이 아내의 찬양 소리에 잠을 깰 때가 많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아내의 찬양 소리가 이 알람이 되어가지고 일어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문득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하루 가운데에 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은 참 좋은 것이고 그것이 성도의 삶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만세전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신령한 은혜와 복을 주시니까 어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는 것이죠. 시편 119편 164절, 시편 119절, 시편 119장 164절 말씀인데요. 같이 보겠습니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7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예. 성도들의 삶은 찬양하는 삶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이죠. 같이 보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 맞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한 목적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내가 이사야서 43장 7절 말씀인데요. 같이 볼까요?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예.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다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마태복음 5장 13절부터 14절에 보니까 빛과 소금의 역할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라고 그랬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빛이 뭘까요? 빛이. 마태복음 5장 16절에 보니까요, 빛은 착한 행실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16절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5장 16절. 예. 마태복음 5장 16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 빛은 착한 행실이다 그랬습니다. 그럼 소금은 뭘까요? 소금. 마가복음 9장 5절에 보니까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 5절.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예. 이 말씀은 말을 통해서 나와 이웃 그리고 이웃끼리도 화목하게 만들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4장 6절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내는 바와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예, 그러니까 마태복음 5장 13절과 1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빛과 소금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착한 행동과 그리고 화평케 하는 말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 바로 찬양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 말씀인데요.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찬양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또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예수 믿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34편 1절 말씀인데요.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예, 시편 146편 2절도 보겠습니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예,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을 많이 했죠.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면 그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특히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을 많이 했습니다. 시편 150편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인데요. 이것도 같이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예, 한 군데만 더 보겠습니다. 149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이 말씀들을 종합해보면 찬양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땅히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그 만 가지의 은혜를 받았다 그런 말들을 하죠.
만 가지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그리고 또 우리를 영원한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영원한 하나님의 기업으로 자녀로 삼아주신 그 은혜를 우리는 찬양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찬송가는요, 그 기독교만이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찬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몇 해 전에 제가 그런 말을 들었는데 불교에서도 이제는 노래를 부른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은 그냥 기독교를 흉내내는 것에 불과합니다. 우상에게 노래하는 것은 그것은 그냥 노래하는 것이지 찬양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적절한 예인지는 모르겠는데 좌수영교 있죠. 좌수영교를 건너가다 보면 왼쪽에 그 센텀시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센텀시티 건너편에 보면은 그 재송 1동이 있죠. 재송 1동 그 상이 이렇게 나오는데 산 밑에 보면 오래된 맨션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 있는데 거기 보니까 한 49가구 정도 사는 것 같은데 거기도 보니까 언제부턴가 센텀이라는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예. 이름이야 뭐 붙일 수 있겠죠. 이름이야 자기 마음대로 붙일 수 있겠지만 격이 다르죠. 그곳과 그 센텀시티와 격이 다를 것입니다. 찬양은 구원과 은혜와 능력이 없는 곳에는 찬양이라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이 모든 우주를 운행하시고 온 인류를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셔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찬양을 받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8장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인데요. 같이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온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그리고 찬송은 능력이고 힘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찬양했을 때에 옥문이 열렸지 않습니까?
아멘.
우리가 찬양할 때에 모든 어두움이 물러가고 악한 그 원수 마귀가 쫓겨가는 것입니다.
역대하 20장 21절부터 23절에 보면 암몬 자손하고 그리고 모압과 세일산 주민, 그러니까 에돔 사람이죠. 이 사람들이 연합군을 만들어가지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이때 여호사밧 왕이 성가대를 만들어가지고 앞세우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앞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복병을 주셔가지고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역대하 20장 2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인데요. 같이 보겠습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군대 앞에서
예. 다윗도 시편 51편 15절에 보면 내 입술을 열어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내 입술을 열어주십시오. 그리고 내 입술을 열어주시면 주를 찬양하고 전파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나와도 이 찬양의 입술이 잘 열리지 않든지 아니면 기도의 입술이 잘 열리지 않는 분이 있다면 오늘 이후로 여러분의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이든지 아니면 우리가 주중에 일상생활을 하든지 평생에 기쁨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148편 5절에서 3절에서 5절 말씀인데요. 같이 보겠습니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예. 3절에 보니까요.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5절에는요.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심으로 창조된 모든 만물들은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식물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까? 입이 없잖아요, 그죠?
뭐 동물은 입은 있는데 말을 못하니까. 어느 학자가 재미있는 것을 발견을 했는데요. 이 학자가 뭘 연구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뭘 연구를 하면서 이제 라디오를 계속 틀어놓고 연구를 했는데 이제 라디오에서는 찬송가가 계속 흘러나왔다고 그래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이렇게 보니까 옆에 있던 호박넝쿨들이 이렇게 그 라디오를 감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좋으니까 가까이 가고 좋으니까, 그죠? 손도 잡고 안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호박넝쿨이 좋으니까 그 라디오를 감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왜 그 호박넝쿨이 라디오를 감고 있지? 어쩌다가 우연으로 그랬나 해가지고 다른 노래를 틀었다고 합니다. 다른 노래를 이렇게 틀어놓으니까 호박순이, 호박넝쿨이 다른 쪽으로 이렇게 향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신기하죠? 참 놀랍습니다. 소도 이 찬송가를 들려주면 젖이 많이 나온다 합니다. 젖을 짜는 소도 이 찬송가를 틀어주면 젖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미꽃도 찬양을 틀어놓으면 꽃도 더 예쁘고 그리고 향기도 더 진하게 난다고 합니다. 농업에서도 그 오이를 재배할 때에 이 찬송가를 틀어놓으니까 병충해도 덜 먹고 그리고 평당 한 10,000원 정도의 수확이 더 많이 거쳤다라고 합니다.
아멘.
제가 저희 처남이 그 밀양에서 목회를 하는데 그 한번 도와주러 그 깻잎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깻잎 딴다고 제가 좀 도와주러 갔던 적이 있는데 전부 음악을 다 틀어놨더라고요. 하우스 하는 데마다 다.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음악을 많이 틀어놨지? 그냥 시골이니까 어르신들이 적적해서 그냥 음악을 틀어놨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글을 보니까 아, 그래서 음악을 다 틀어놨구나. 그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짐승을 먹이든지 아니면 채소나 작물들을 재배하는 곳에 가면은 노래를 많이 튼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노래도 좋은 노래를 들어야 합니다. 일본의 어느 학자가 물을 연구를 했는데요, 찬송가를 틀어놓으면 이 물의 결정체가 잘 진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쁜 이렇게 노래를 틀어놓으니까 물의 결정체가 흐트러지더라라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동식물들도 찬양을 들으면 좋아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도록 지음을 받았다고 하는데, 하물며 만물의 영장인 우리 인간들은 말할 것도 없겠죠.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에 기쁨이 있습니다. 삶에 힘이 있는 것입니다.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주의 보혈의 은혜를 찬양하고 감사할 때에 우리의 삶에 무한한 에너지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노래도 잘 불러야 합니다. 잘 들어야 하고 잘 불러야 합니다. 요즘 그 락이라든지 이상한 음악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막 비명을 지르고 가사를 보면 뭐 자살이라든지 아니면은 마귀를 노래하고 이런 내용, 걷잡을 수 없이 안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영향을 받아가지고 마약을 하고 동성연애자가 되고 또 자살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많은 젊은이들이 건강한 생각을 하지 못하고 몸도 마음도 병드는 것은 잘못된 음악의 영향이 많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 시대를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불러왔던 그 찬양들, 그 찬양은 앞으로도 계속되어야 할 것입니다. 늘 찬양 속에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녁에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담소를 나누며 찬양을 해보십시오. 저희는 가끔 찬양을 하기도 하는데 또 우리 진서가 오면은 이렇게 반주를 하면서 찬양을 하거든요. 예, 그때는 제가 좀 시끄러워도 큰 소리를 내서 찬양을 합니다. 얼마나 은혜롭고 좋은지 모릅니다. 현대 병 중에 불면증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잠을 못 자고 그리고 수면제를 먹어도 겨우 몇 시간 이렇게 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삶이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그 집의 주인이 불면증이라고 합니다. 남편과 아내 두 분이 다 그 택시 운전을 하시는데 불면증이 심해가지고 약을 먹어도 깊이 못 잔대요. 뭐 몇 시간 이렇게 주무신다. 그렇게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시편 127편 2절 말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여러분, 찬양을 많이 하면은요, 잠도 잘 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잠을 참 잘 자거든요. 이게 조금 과장하면은 딱 누워가지고 하나, 둘, 셋 하면 그냥 잠이 되는 그 정도로 아주 잘 잡니다. 찬양을 하면은 우리의 영이 맑아집니다.
또 잡생각도 없어집니다. 그래서 잠을 깊이 잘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어두운 세상, 문화라는 이름으로 영혼의 눈을 가리고 성도들로 하여금 방향을 잃게 하고 방황하게 하고 길을 잃게 만드는 이 시대에 찬양을 함으로 모든 어둠이 물러가고 시온의 대로가 열려서 천국의 길이 열림으로 즐거이 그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주사랑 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